자, 생각의 시대라는 책에 재밌는 내용이 있고 생각해 볼 거리가 있어서 영상을 찍습니다. 여기 256페이지에 데살이라고 하는 학자가 이런 질문을 해요. 인간은 왜 습관적인 일과 차이나는 특별한 일이 있을 때 자기 동료들한테 그것을 알리고자 할까? 올림픽 개최지가 자기 나라로 정해졌거나 월드컵에서 자기 팀이 이겼을 때는 사람들한테 가서 야, 이겼다 라고 맛집이 있으면 알려주려고 왜 그럴까? 데살이 이러한 것에 주목하면서 언어가 어떻게 생겨났는지, 인간이 어떤 목적으로 언어를 사용하는지를 편견 없이 관찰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는 사건적 기능과 논증적 기능, 즉 무슨 일이 있었어라고 사건을 전한 기능과 누군가의 전달이 적절한 것인지 아닌지를 따져보는 이런 두 가지 기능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지금 생각해보면 우리가 한 초중고 이렇게 다닐 때 글의 종류에 대해서 얘기할 때 문학 안에서는 뭐 산문과 운문 이렇게 나눠지고 문학이 아닌 글은 설명문과 논설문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여전히 주된 글의 종류에는 데살이 얘기한 주된 두 가지 기능을 담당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요즘에도 굉장히 강조되는 게 디지털 환경에 많이 있고 미디어가 다양해지니까 디지털 리터러시를 많이 얘기를 합니다. 거기서 되게 중요한 게 바로 비판적 읽기예요. 왜냐? 워낙 디지털 문해력을 거짓으로 사용하는 사람들 또는 확실하지 않은 것들이 많다 보니까 그것이 적절하냐 아니냐, 그러니까 진실이냐 아니냐, 사실이냐 아니냐 뿐만 아니라 나에게 정말 필요한 내용이냐, 뭐가 몸에 좋대라고 했을 때 내가 그것을 참고해도 되는 거냐, 나에게 해당되는 거냐 아니냐, 이런 것들을 따질 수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건적 기능은 왜곡되게 잘못 사용하는 경우가 되게 많다. 그렇기 때문에 논증적 기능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근데 이 사건적 기능과 논증적 기능 생각해보면 책도 똑같아요. 뭔가를 알려주는 사건적 기능, 사실적 기능이라고 할까요? 그리고 우리가 그 책을 읽으면서 또는 이 세상에 벌어지는 많은 지식이나 현상에 대해서 논증적으로 따져서 적절한 것을 자기가 제안하는, 즉 논증적 기능과 사건적 기능 또는 사실적 기능이 결합된 것들도 있죠. 그래서 언어가 가지고 있는 단순한 무슨 일이 있었어 이거 말고 좀 더 진지하고 좀 더 면밀한 것들을 다룰 때 인간이 필요한 사건적 기능과 논증적 기능을 무엇을 통해서 길러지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면 그게 바로 책이에요. 독서예요. 그러니까 독서를 하지 않는 사람은 무엇인가를 전달하는데 한계가 있죠. 물론 독서뿐만 아니라 쓰기도 잘 해야 되는데 이 두 개가 결합돼서 사건적 능력을 수행할 수 있는 그 힘을 기르는 것은 독서다. 또한 논증적 능력을 갖추는 것도 독서다. 근데 우리가 디지털 읽기에서 되게 많이 생각을 하는 게 주의력이에요. <laughs> 여러 가지 이제 그 복합 양식이라고 해서 글만 있는 게 아니라 옆에 뭐 이미지도 있고 영상도 있고 뭐 별게 막 섞여 있어요. 책은 단순하잖아요. 이렇게 글이 쭉 가잖아요. 근데 그 multimodal한 복합 양식의 디지털 그 텍스트들은 막 정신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우리의 주의를 적절하게 분배하거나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이쪽에 갔다 저쪽에 갔다 이렇게 뭐 분할하기도 하고 합치기도 하고 이런 걸 자유자재로 해야 되는데 그게 충분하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각각의 내용에 대해서 충분한 주의를 기울이지 못하 보니까 얕게 생각해요. 그래서 그 내용들이 사건적 기능을 하려고 뭔가 나에게 알려주더라도 내가 보고 싶은 건 보거나 제대로 이해를 못하거나 이런 거죠. 그래서 자기가 읽은 것을 아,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맞나? 라고 한번 되짚어 보면서 다시 보는 게 아니라 그냥 휙 보다 보니까 사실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하지도 못하고 그걸 내가 논증적으로 파악하는, 논증적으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 능력도 떨어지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했어요? 쉽게 선동되거나 쉽게 곡해하거나 자신의 생각을 고집하거나, 결국 손해는 본인이 보지만 이렇게 손해보는 개인들이 많을 때 사회가 힘들어집니다. 세상이 힘들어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독서를 잘 하는 게, 독서 능력을 갖추는 게 정말 필요하다. 이 이야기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